네, 해돋이가 제일 아름다운 궁평항에 와 있는데요. 예, 항에 오면 다른 것 없이 또 한 점 먹어야 될 거 아닙니까? 여기 궁평항에 이 항구의 최고의 먹자골목, 예, 이렇게 조성이 되어 있어요. 여기 모르면 간첩이죠, 뭐. <laughs> 어쨌든 여기는 예, 오만 그 간식거리, 예, 뭐 특히 튀김, 산더미 튀김이라 하죠. 새우나 뭐 이런 튀김들, 예, 뭐
안녕하세요. 맛있는 튀김 드시고 가세요.
없는 게 없습니다. 아이고, 튀김집들이 진짜 많네요. 보통 한 10,000원 정도 이렇게 하네요. 이렇게 해서 뭐 몇 마리, 10마리에 10,000원 정도. 예. 야, 산더미, 산더미. 예, 천국이 다른 게 천국이 아닙니다. 먹거리 천국. 저는 이때 어딜 가나, 예, 먹는 걸 참 좋아해요. <laughs> 여러분 안 그런가요? 좀 이런 시간이라 조금 안주거리를 했으면 좋겠는데, 예, 지금 술을 마실 수는 없고, 여기 뭐 돌아가면서 각자 좀 자기 스타일로 튀김, 떡볶이 뭐, 예, 이런 거를 많이 하고 있어요. 핫도그 같은 것도 있고 많네. 여기 컨셉이 전체적으로 이 새우튀김, 예, 바로바로 튀김, 바로 현지 튀김입니다. 실시간으로 튀겨서 이렇게 커피 음료도 있고, 여기 한 바퀴 돌아서 한 집에서 뭐 간단히 먹을 거 있나 봐야 되겠네. 어디가 먹을 만한지는 알아서 결정하는 거죠 뭐. 어디 하나 다 잘하지 못하는 게 없는 것 같아. 예, 막 몇십 개가 있습니다. 여기 튀김집이. 와, 진짜 튀김 천국 인정. <laughs> 예, 모닝 튀김이라, 예, 간단하게 시식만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패스하고 또 다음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궁평항에서, 예, 먹자골목에서 함께했습니다. 가자!